뒤에 잘 들리십니까? 네. 저는 이제 오늘 여기에 오면서 참 놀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학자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라나는 후손들에게 그 올바른 역사를 가리키지 못하는 그 국가와 민족은 역사에서 사라지게 돼 있다. 우리나라는 이승만 대통령과 그리고 한미동맹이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도 없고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잘 될 수도 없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이승만 대통령 이 대학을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이 전광훈 목사님은 이 목사님이라는 걸 떠나서 이 선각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저는 그 하나님께 우선 감사드리는 것은 이 한미동맹에 대해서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뭐 책도 읽었습니다만은 직접 관여를 하셨던 백선엽 장군님 그리고 손요찬 이런 분들을 직접 모시면서 직접 말씀을 들을 기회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히 과거 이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 반미 데모가 극렬할 때 미국에서는 우리가 6.25 때 적어도 한 183만 그리고 5만의 희생, 그 많은 경제 지원을 해서 한국을 이렇게 도와줬는데 이렇게 반미 데모가 일어나니까 도대체 한국이 우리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를 계속 지켜야 되는가, 이렇게 이 반한 감정이 일어나고 있을 때 백선엽 장군을 두 번 보름씩 모시고 미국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한미동맹이 맺어진 그 단초에 대해서 백선엽 장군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1953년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당선돼서 취임이 됐을 때 그 연초에 미국 군부의 초청으로 백선엽 대장이 워싱턴에 갔을 때 이 7함대 사령관을 했던 아이버, 그때 이제 진급을 해서 해군 참모부의 중장으로서 전략기획국 참모를 하고 있었는데 백선엽 장군을 찾아오더니 아무리 이승만 대통령이 휴전을 반대해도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공약으로서 휴전을 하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휴전을 할 거다. 이때 그 6.25와 같은 그런 것이 일어나지 않고 이 한국이 안전한 가운데 발전할 수 있는 보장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 보장이 뭐냐 그랬더니 동맹을 맺는 거다. 그래서 백선엽 장군은 그 동맹이라는 용어를 몰랐답니다. 그래서 그 동맹이 뭐냐. 그래서 그 설명을 듣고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해군 총장 실력으로는 안 되고 육군 총장이 자기 친구인데 그 부탁을 할 테니까 그러면 이제 한 며칠 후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그 백악관으로 초청을 할 거다. 이틀 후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초청을 받아서 가가지고 이제 아무리 이승만 대통령이 반대를 하더라도 휴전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구 조건을 내봐라. 그래서 한미동맹을 맺자 이랬더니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그냥 화를 벌쩍 내면서 한국과 미국이 어떻게 동맹을 맺냐. 서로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한국이 우리한테 줄 게 뭐 있느냐. 그래서 첫날은 쫓겨났답니다. 그래서 이틀 후에 다시 부르더니 이제 휴전을 해야 되겠고, 이거 아주 영어로 하면 이 리얼 케이스인데 아시아 존에서는 맺은 게 없다. 그래서 한미동맹을 맺어주겠다. 그리고 자기가 준비해놨으니까 이 경제 지원 이런 것을 이제 듣고 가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귀국을 해서 대통령께 보고를 드리니까 이제 화를 굉장히 내시면서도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이때 그 협상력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백선엽 그때 참모총장한테 내가 원형덕 헌병사령관한테 특별 임무를 줬으니까 그걸 알려고 그러지도 말아라. 이게 뭐를 하는지를. 그래서 그때 반공포로 28,000여 명을 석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휴전에 아주 결정적인 나쁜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 그래서 처칠도 면도를 하다가 비었다는 거 아닙니까? 왜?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이 협상력을 가져야 되니까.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을 제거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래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한미동맹을 맺는데 이 미국이 몇 가지 보장을 한 겁니다. 이 첫째는 미군이 5만을 주둔한다. 5만. 그러니까 이것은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그리고 한국군 20개 사단을 아주 보강한다.
그리고 그때 이 한국은 하도 이 가난하니까 국방비 이걸 저런 하여튼 국방비 이걸 다 대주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그 조건으로 해서 이 한미 동맹, 지금 아까 이제 박사님께서 설명하신 그런 절차를 밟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이루어내신 것은 한국 방어를 유엔 사령관한테, 유엔군한테 넘긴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군을 다 갖다가 한국까지 포함해서 이거를 가지고 이 한국을 지켜내라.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을 지켜내려니까 우선 한국군에 대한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미군하고 같이 작전을 해야. 그리고 한국은 땡전 한 푼 없으니까 이 군사 국방비를 미국이 다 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큰 중요한 일이라는데, 그러니까 미국군하고 같은 레벨에서 작전을 해야 되니까 장교들, 뭐 병사들 이거 미국에 데려다가 공부시키고 여기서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이 언어라든지 이 행정에 대한 건 군이 최고로 앞서게 돼 있다. 미국의 최고로 앞선 이 군사적인 그런 그 논리뿐 아니라 이 행정 이런 것을 우리 군에 가르치게 됐다 이거죠. 이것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61년 5.16 혁명이 일어났을 때 이렇게 발전된 이런 행정제도가 이 우리 기업하고 우리 정부에 넘어가게 됐다. 여기에서 5.16 혁명으로 인해서 우리가 일본보다도 앞서는 경제 아주 굉장한 5.16 해가지고 잘 되는 것도 있지만은 그거에 앞서서 이 제도적으로 우리가 미국의 걸 그대로 운영이 갔기 때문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게. 그래서 좀 곁다리긴 합니다만은 제가 육사 총동창회장도 했습니다만은 이 박태준 포철 회장님을 육사 나오셨기 때문에 자랑스러운 육사인 상을 드리면서 제가 여쭤봤어요. 당신은 군인인데 뭘 가지고 그렇게 포철을 맹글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 사람아, 내가 뭘 아나? 군대 전쟁 원칙 있잖아. 이게 박정희 대통령께서 오신 그걸 내가 적용해서 포철을 맹근 거다 이게. 이만큼 이 5.16 때 이 발전된 이 군사행정이 민으로 넘어간 거. 이것이 우리나라 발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 이승만 대통령께서 한미동맹을 맺어가지고 그 유엔사의 작전 지휘권을 남긴 것이 5.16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발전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여기서 왔다. 이럴 때 있어서는 한번 우리 그 역할을 한 분에 대해서 박수 한번 해주시죠. 이런 거를 이제 통해서 쭉 보면은 이제 그 한미동맹, 그리고 이제 이 카터 대통령이 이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려 할 때, 이때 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승만 대통령께서 만들어 놓으신 유엔사의 기능이 미군은 철수하더라도 그대로 발휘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한미연합사다. 한미연합사. 그러니까 한미연합사는 즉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동맹으로서 유엔사를 만들어서 한국을 방어하더는 것이 카터 대통령이 미군을 철수하더라도 그 능력을 발휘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한미연합사다. 그래서 이 좌파 정부에서는 이 한미연합사를 또 해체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한미연합사. 그래 미군이 철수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전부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루어놓으신 이 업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전광훈 목사님께서 지금 자유마을을 완성을 시켜가지고 이 종북좌파 이것을 내년 4월 10일 선거를 통해서 아주 혁명을 일으키겠다 이렇게 생각하셨다 이거죠. 근데 저는 그거 가지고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한 번 그걸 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승만 대통령 이 대학을 만들어서 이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나갈 올바른 국민 교육을 시켜야 이것이 계속 이어진다 이거예요.
아멘.
이런 점에서 오늘 이것은 아주 역사적인 큰 의미를 가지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은 하여튼 오늘 이승만 대통령 이 대학 이것을 만드는 것은 이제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 광화문에서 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생시키고 우리가 그걸 지켜나가고 그리고 자유마을 만들어서 이제 내년 4월 10일 선거에서 이 종북좌파 그리고 이 종북좌파를 우리 대한민국에서 완전히 없애는 길은 이 이승만 대통령 이 대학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국민을 올바로 교육을 시킬 때 우리 국민의 힘으로 이 종북 좌파를 없애야 이 땅에서 종북 좌파가 없어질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이 정말 아주 이승만 대통령 이 대학 이건 아주 시의적절하고 우리나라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로 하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이제 전광훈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이 광화문에는 우선 제일 먼저 세워져야 될 것이 이제 이승만 대통령 그 동상이고, 그리고 현충원에 있는 거기에도 아주 그 묘비도 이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 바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승만 대통령 그 기념관을 지어가지고 이것이 이 국민의 를 교육시키는 하나의 도장이 되어야 된다 이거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슨 역사를 기리는 그런 거 아니고 이 올바른 국민을 길러내는 국민 교육의 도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